이거 스프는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, 어, 아, 이건 진짜 아니지 않니? 루피, 난 싫어. 안 먹어. 응? 자, 에디, 이거 마셔야 돼. 어서 마셔. 꿀떡해. 응? 응. 이건 뭔데? 응, 이건 몰라. 이거 마셔야 돼. 마셔, 어서. 그렇다면, 어, 아, 이건 꿀꿀 스프. 꿀꿀이가 변하는 수프. <laughs> 돼, 돼지? 어, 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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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. 이거, 이거는 아니잖아. 꼴, 꼴. 아, 신난다. 얘들아, 그렇게 해, 계속. 아, 아, 루피, 우리 진짜 그만할래. 너무 힘들어. 응? 제발. 나 마법에, 아, 안 만들어 왔다. 어서 만들어 와야 해. 미안해. 진짜 안 돼. 안 돼. 으, 살려줘. 으악. 으악. 이거 빨리 넣어야 돼. 빨리, 빨리 넣어야 돼. 아, 아, 이렇게 돼요. 네.